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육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신약성경 이백팔십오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사랑과 축복의 메시지 나눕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네, 사랑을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에서 마라나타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제사십사 대 대통령이었던 버락 오바마는 그가 대통령 선거 운동을 할 때 선거 구호를 두 가지로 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We can believe in change, 즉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변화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Yes we can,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회의 변화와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이 강렬한 메시지가 미국 국민들의 이제 마음에 감동을 주어서 흑인으로서는 최초로 미국의 대통령이 당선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경험한 바이지만은 기존의 어떤 틀에서 변화한다는 것은 이건 보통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변화는 국가나 그러나 개인이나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변화하지 않으면 반드시 침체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한 지가 엊그제 같지만은 벌써 일월 하순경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각자는 작년과 비교해서 금년에는 어떠한 변화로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까? 목사인 저로서는 우리 성도들 개개인의 믿음이 금년에는 좀 더 이제 깊어지고 확고해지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그러면 과연 믿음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믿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정해볼 수 있겠지만은 믿음이란 주님을 나의 삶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삶, 이게 바로 참 믿음이라고 저는 정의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 삶의 중심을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내가 내 삶의 중심이었지만은 믿음을 가진 이후에는 내 삶의 중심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드리는 것, 이게 바로 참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이 금년에도 올바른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 가지의 의무를 꼭 실천해야 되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우선하는 삶입니다. 즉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가장 우선되게 해드려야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그러려면 여러분의 생각과 관심 속에 하나님 제일주의로 여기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천은 주일을 소중히 여기는 삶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일을 철저히 지키는 삶입니다. 여러분, 금년에는 주일을 생명처럼 지켜보겠노라고 하는 그러한 다짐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을 지킨다는 말은 내 인생, 내 중심을 하나님 중심, 그리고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러한 자세입니다. 그러한 때, 그러한 삶이 될 때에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바르게 지킴이 하나님께 대한 헌신이고 하나님께 대한 투자이고 또한 하나님께 대한 고백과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쁜 시대에 정말 할 일은 많은데 하던 일을 다 제쳐놓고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중심이 되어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주일을 그토록 철저히 지켜야만 될까? 주일은 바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고요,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신 역사적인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이 주일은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이 주일이었고, 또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날 역시 주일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를 장차 주님이 재림하실 날도 혹시 주일날 새벽에 오지 않으실까 한 그러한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일하고 또 돈 버느라 분주하게 살아가는 이유 때문에 주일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류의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아무 일이 없어야 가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거리끼는 일이 없어야 주일날 교회 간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신앙인의 자세는 결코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시간에, 예배 시간에 지각하는 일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기독교 관련 신문에 보니까 아주 흥미로운 설문조사를 발표해 놓은 것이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배에 지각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했는데 왜 예배 시간에 늦게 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통계 났습니다. 첫째는 몸 단장하느라 이십 퍼센트, 늦장 부리다 늦는 경우에 십오 점 사 퍼센트, 습관적으로 늦는 경우 십이 점 육 퍼센트, 밖에서 아내를 기다리다 늦는 경우 십이 점 이 퍼센트, 토요일 날 밤 늦게까지 놀다 아침에 일어나지 못해서 늦는 경우 십일 퍼센트. 그러나 한 번도 늦지 않았다고 이제 대답하는 경우는 겨우 십사 퍼센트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나마 우리 교회 성도는 예배 시간에 지각하는 분이 거의 없다고 봐야 할 정도입니다. 참 감사할 일이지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맞습니까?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철저한 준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집안일이라든지 어떤 행사를 참여하는 일이 주일을 지킴보다 더 우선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만약 어떤 분이 여러분이 이재명 대통령과 만남의 약속을 정해놓고 시장님이나 도지사님을 만나니까 못 가겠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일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바로 주일 오전 열한 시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도 매주마다 바뀌는 것이 아니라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이여, 금년에는 주일을 생명처럼 지킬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십일조를 드리는 생활입니다. 여러분, 금년에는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고자 하는 그런 결단의 마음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십일조 생활은 주일을 지킴과 함께 신앙인들이 지켜야 될 분명한 두 가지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면 나의 선택이 아니요, 하나님의 명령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은 당신께서 요구하심만이 아니라 드리는 자에 대한 복을 약속하십니다. 따라합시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누구나 처음에 십일조를 드린도록 한다는 것은 참 마음의 갈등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운 마음이 드는 게 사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것을 드린다고 하는 잘못된 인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신가요? 수입의 십일조는 저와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라. 하나님 자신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제대로 드리는 자에게는 분명한 하나님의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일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최소의 단위이지 절대로 최고의 단위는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금년 한 해에 이 세 가지의 신앙의 변화를 꼭 촉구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은 첫째는 하나님을 우선하는 삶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일을 철저히 지키는 삶이요. 세 번째는 십일조를 드리는 삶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금년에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내면적인 신앙생활의 변화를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 보니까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이십이 절의 말씀 볼까요? 이렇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보면 두려운 마음 생기지 않으신가요? 왜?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저주를 받으리라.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러한 신앙을 갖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가장 힘들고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일 세기 성도들이 주로 사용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방금 전에 읽었던 오늘 본문 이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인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 말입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 말이 헬라어 성경에는 마라나타, 마라나타 그 뜻입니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혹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말씀은 신약성경에 오늘 본문의 말씀과 요한계시록 두 군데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 만나서 인사를 나눌 때 항상 이 말을 사용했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마치며 한 주간의 삶을 승리로 살아가기 다짐하면서 사용했고, 그들이 간절한 기도와 소원 속에서도 항상 그들의 마음속에는 마라나타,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한마디로 마라나타의 신앙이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마라나타의 신앙은 구체적으로 어떤 신앙일까요? 먼저 하나님께 찬송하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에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로 가리라. 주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clears throat> 마라나타의 신앙은 첫째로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주여 오시옵소서. 이 신앙의 모습은 한마디로 기다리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들의 신앙과 삶을 잘 대변하는 단어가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그러므로 우선적으로 마라나타의 신앙은 기다리는 신앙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다린 것은 우선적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제자들과 많은 성도들이 바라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당신의 승천을 바라보는 모든 무리들에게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고 약속의 말씀을 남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말씀을 굳게 믿었지요. 그리고 자기들의 시대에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라나타 신앙은 바로 주님을 간절히 기다린 신앙으로 표현이 됩니다. 또한 그들은 주님의 재림과 함께 기도의 응답을 또한 기다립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고, 때로는 눈물의, 눈물과 통곡의 기도였고요. 더 나아가서 그들은 회개할 때 가슴을 부여잡는 그러한 기도의 삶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러니 한순간도 기도 없이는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많은 기도를 드리고 응답을 기다립니다. 때로는 하루, 한 달, 일 년, 십 년, 때로는 평생을 그들은 기다리는 신앙생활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무엇보다도 회복을 기다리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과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도 정말 귀한 것이지만은 회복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 그들의 환경을 이기는 삶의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의 환경은 여러분 믿음을 지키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핍박과 시련이 혹독하게 몰아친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을 믿는 것이 곧 죽음과 연결된 시대였기 때문에 더 비장한 각오로 흔들림이 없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들도 인간인지라 고통, 고통이 점점 두려움으로 엄습할 때 하나같이 외치기를 마라나타, 마라나타. 고통 중에 마라나타.
그래서 마라나타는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신앙 고백이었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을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그들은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라나타는 기다림의 신앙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라나타의 신앙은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비록 지난 한 해가 힘들었다 할지라도 금년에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 기대하면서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건강도요, 우리의 고민도요, 우리의 일터와 또 사업도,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와 아픔도 고난과 시력도 다 회복시켜 주리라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만이 우리는 삶에 낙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신약 구약성경 시편 사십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볼까요? 이렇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이 기도는 믿음의 사람 다윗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윗의 간절한 기도가 금년 한 해 우리 모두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을 얻기 위해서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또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다. 반복적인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어땠다고요? 귀를 기울이사 부르짖음을 어떻게 했다? 들으셨도다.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여호와께서 다윗의 귀에 당신의 귀를 기울이시고 다윗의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우리 내정교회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이 이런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신앙이 기다리는 심정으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라나타는 종말 신앙입니다. 여러분, 마라나타는 기다리는 신앙이면서 아울러 종말 신앙입니다. 여러분, 종말 신앙이란 죽음을 아는 신앙을 말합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라나타를 외치면서 기다리는 것에는 사는 것과 죽는 것이 별로 다르지 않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과 죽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불가분리의 관계로서 사는 것이 죽는 것이고 죽는 것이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성경에 보면 정말 신앙을 가장 잘 갖고 있는 사람을 저는 들라면 바울 사도를 들고 싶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평생 주님을 믿고 귀한 일들을 감당하면서 정말 신앙으로 살아왔던 그 바울 사도가 로마서 십사 장 칠 절과 팔 절까지 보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얼마나 멋있는 신앙의 고백입니까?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여러분, 이와 비슷한 말씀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또 비슷한 말씀이 기록됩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이게 바로 바울의 신앙 고백이고 마라나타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늘 살든지 죽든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즉 이 말은 사는 것은 죽는 것과 다르지 않고 죽는 것은 사는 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죽음의 문제를 마치 남의 문제로만 생각하지 내 문제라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의도적으로 이 죽음의 문제를 피하려고 하죠. 그래서 장례식장에 가기를 꺼려하고 죽음이라는 단어조차도 입에 오르내리려고도 하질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죽는 것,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이제 기분 나빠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볼까요? 그렇다고 우리가 죽지 않을까요? 죽음이 내게서 멀리 있을까요? 죽음이 다른 사람 남의 문제만이 될까요? 죽음이 여러분과는 아무 상관이 없을까요? 냉정하게 생각해 보자고요.
죽음이 남의, 남의 문제만 된 거 아니라는 거죠. 죽음이 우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라면 잘 살기 위해서라도 죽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죽음을 이기는 것이고 우리의 남은 생애를 좀 더 의미 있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한때는 경기도 안양을 다녔는데요. 거기에는 부모사랑운동본부가 있어서 효를 가르치는 지도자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교육 프로그램 중에는 자신의 죽음을 가상적으로 체험하는, 즉 생전 장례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살았지만은, 내가 살았지만은 나의 장례식을 체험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살았지만 죽었다 치고 장례식을 체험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체험자들이 먼저 자신의 유언장을 기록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유언장을 기록하면은, 기록한 후에는 실제로 준비된 관 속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나면 관뚜껑을 닫고 밖에서 못을 박는 소리를 쾅쾅 소리를 칩니다. 그럼 관 속에 누워있는 거예요. 그리고 잠시에는 흐느끼고 흐느끼고 우는 울음소리를 녹음을 통해서 크게 틀어놓습니다. 그리고 가상 장례식이 진행되면 평생 걸어온 체험자의 약력이 소개되고 또 추모사도 다른 사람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인공의 유언장을 낭독하게 되면 물론 가상적인 장례식이라서 진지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추모사를 이제 할 때는 분위기가 아주 숙연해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유언장을 읽으면 모든 사람이 자신의 문제처럼 눈시울이 뜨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처럼 죽음을 싫어하고 의도적으로 멀리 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죽음이라는 것은 내가 멀리 한다고 해서 죽음이 나에게 멀어진 것이 아니라 죽음은 항상 내 앞에, 죽음은 항상 여러분 앞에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며칠 전에 우리 교회 열암 옹고 수정을 위해서 인쇄소에 갔는데 그 사장 집사님이 어떤 전화분, 어떤 전화 통화를 하더라고요. 그 통화를 끊고 나서 하는 말이, 목사님, 제 친구가 죽었다는 전화네요. 그래서 죽은 고인 친구와는 전날까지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어제까지 통화했는데 방금 그 가족이 전화 왔다 했다는 거예요.
이처럼 죽음 문제는 남의 문제만이 아니라 바로 바로 우리 눈앞에 있는 문제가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라나타를 말하며 한 시대를 살았던 성도들은 종말신앙, 항상 죽음을 준비하는 삶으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비관적이거나 혹은 염세적인 입장이 아니라 성경적인 관점에서 항상 죽음을 아는 자가 되어서 날마다 새롭고 그리고 의미 있게 천국을 향한 삶으로 금년 한 해도 멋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